자, 루인베르크 해볼게요. 야이백. 이런 판에서는, 이런 판에서 야이백은 뒤가 아닌데 정면인데. 야이백이 어디가 약점이죠? 하단이 약점이죠? 하단하고 완전 측면이죠? 후방도 약점인가? 아, 후방은 아까 내가 때려봤으니까 약점이고 확실한 거. 하단 해치? 오케이. 해치? 해치 어디요? 어디 해치? 아, 여기? 얼굴 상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어쩔 수 없네. 가릴 수, 쉽게 가릴 수 있는 게 아니네요, 저거는. 요거, 요거 아니, 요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천장에 요거? 해치? 아니면 어떤 거요? 일단 여긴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누구냐? 포치. 어, 포치, 포치, 포치가 아니까 일단은 티오치 여기까지 붙고, 음, 좀 대놓은 곳에 있을까? 티오치 헤비가 너무 뒤에 물러서 있는데? 함정을 파볼까? 아니 아니야. 여긴 너무 앞이야. 티오치 헤비가 내밀면 바로 보여 어차피. 여기야 오히려. 여기에요 오히려. 아, 이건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아, 그냥 쏠 걸 그랬나? 자신이 없었어요 방금은. 맞출 자신이. 걸렸으면 이거 빼야 돼요. 여기 자주포 맞기 너무 쉬워요 지금. 위치 빼야 돼요. 그 봤을 때 썼어야 되는데 진짜. 위치 바꿔볼까? 측면에서 오자. 티오치 헤비가 위험해요. buyback이죠? 아이고 죽었다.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쟤는. 저렇게 쉽게 죽으면 안 돼, 안 돼요 쟤는. 함정을 파두죠. 어차피 저기는 힘들어요. 그럴 바에야 여기까지 오고 나서 help를 치는 게 낫겠다. 라, 끝라인 만들어주죠. 차라리 먼저 스팟 되는 것보다. 지금 보였던 애는 어차피 buyback이에요. Buyback이니까 여기까지 치려고 할 때 여기, 어 그래 여기 있자. 차라리 함정이 나을 것 같아요. 함, 어, 함정을 파두자. 이치로가, 이치로가 맛있어 보이는 상황 만들자고 여기.
오케이. 자, 근데 그거 자주포는 눈치챘죠? 아직 괜찮죠? 자, 이칠오 눈치챘죠? 그리고 이쪽에 일팔삼이 도와주러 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칠오가 제대로 당했네요. 이칠오가 당했어요. 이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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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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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저. 아, 큰일 났네. 일단 여기를 봐줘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이삼? 다시, 다시. 괜찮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못 붙어, 못 붙어, 못 붙어, 못 붙어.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뚫렸어요. help해요, 여기. 자, 이백 죽었죠? 라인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렇게 되면? 아, 잠깐만, 자신 없는데? 일단. 자, 들어가고. 아씨, 아, 나, 아, 나 여기 못 봤다. 아, 잠깐만. 아, 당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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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다. 아, 저거 못 봤다. 못 사요, 못 사, 못 사, 못 사. 아껴놔야 돼요. 아껴놔야 돼요. 지금 다 한 발 당한 거 커요. 작지 않습니다. 지금 사공이 에이가 한 대 맞아주러 오면 그냥 끝이에요. 지금 아, 사공이 에이한테 쓸 순 없어요. 차라리, 아, 아니다. 아, 저 바이백한테 써야 되나? 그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지금 오-, 그죠? 그러니까 오브젝트 일육삼이 쏠 거예요. 쏠 거예요. 아마 쏠 거라 생각돼요. 자, 한번 날려주고. 난 죽었나요? 죽었어요. 요쪽이에요. 요쪽이에요. 아씨, 이 망할 놈아. 날 쏘라고. 잘 죽어라. 아씨, 아! 죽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 목, 내, 내 명주를 여기까지네요. 일단 포슈. 오케이, 포치. 포슈, 포슈, 포슈. 아, 근데 나한테는 확실히 야이백이 맞다. 역시 십 티어는 야이백, 얘, 내가 여태까지 했던 지식을 생각해보면 야이백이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야이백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버티는 거 보니까 맞은, 맞는 것 같아요. 포슈 안 죽었죠? 안 죽었으면, 안 죽었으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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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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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빠르게. 못 더하고, 못 더하고, 못 더하고. 아, 난, 난 이제 걸리면 죽는데, 뒤에. 뒤에 걸리면 죽어요. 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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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아이, 젠장. 씨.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겼죠. 이번 판 이겼다. 아, 좋아. 아, 좋아. 네, 역시 저는 십 탑은, 야, 전 역시 야티가 적성에 맞는 것 같네요. 에이, 네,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네. 아니, 왜냐면요, 나는 여태까지 골탄 안 써봤고, 그리고 나는 버틸, 버티는데 능한 사람이고 사격에 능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별로. 근데 야티는, 아, 야, 야티란다. 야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중, 기본 명중률도 뛰어나고, 그리고 버티는데 능하고, 떡장갑이고, 십 탑, 그리고 은탄 관통력도 높고, 그래가지고 저는 십 탑을 만약 제일 먼저 뚫는다면 뭘 뚫는 게 좋을까 할 때, 전 맨, 진짜 죽도 모를 때는 마우스였거든요. 마우스는 이백이었는데, 하면서 느낀 게 야이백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이 정도, 이 정도가 되네, 그래도 플레이가. 야, 그러네요. 근데 점수는 안 좋아요. <laughs> 점수는 안 좋아. 어, 아닌가? 아, 정렬이 안 됐구나. 아, 그렇네. 야, 오 등은 했네요. 아, 할 만큼 했네. 할 만큼 했네. 고생하셨어요. 어.